인사이트 박상우 기자. 일 년 만에 옥타곤으로 돌아온 코너 맥그리거 삼십이. 아일랜드가 패배했다. 이 경기에서 맥그리거는 생애 첫 케이오 패배를 당하며 굴욕을 맛봤다. 이십사 일 맥그리거는 아랍에미리트 아부다비 유에프씨 파이트 아일랜드에서 열린 유에프씨 이백오십칠 메인 이벤트 라이트급 더스틴 포이리에 삼십이. 이날 맥그리거는 이 라운드 이 분 삼십사 초 만에 티케이오 패를 당했다. 미국과의 맞붙었다. 이는 맥그리거 커리어 최초의 티케이오 패배다. 일 라운드부터 두 사람은 흥미진진한 경기를 만들어갔다. 맥그리거는 적극적으로 손을 뻗으며 포이리에를 구석으로 몰아갔다. 포이리에는 킥으로 거리를 띄우며 테이크다운으로 반격했다. 맥그리거는 테이크아웃을 수비하고 어깨로 포이리에의 안면을 노렸다. 경기 내내 두 사람은 치열한 그래플링 싸움을 이어갔다. 맥그리거는 왼손으로 포이리에의 안면을 공략하기도 했다. 이 라운드 시작과 함께 분위기는 포이리에 쪽으로 흘러갔다. 포이리에 레그킥에 맥그리거는 휘청였고 걸음걸이도 다소 둔해졌다. 맥그리거는 지쳤는지 점점 펀치가 줄어들었다. 한 번씩 나오는 펀치마저도 포이리에는 피해가며 경기를 여유롭게 운영했다. 포이리에는 거세게 맥그리거의 얼굴에 펀치를 꽂았다. 맥그리거는 결국 다운됐다. 포이리에의 펀치가 몇 차례 나오자 주심은 경기를 중단했다. 이 라운드 이 분 삼십사 초 맥그리거는 처참하게 무너졌다. 맥그리거가 생애 첫 케이오패를 당하는 순간이었다. 한편 두 사람은 이미 지난 이천십사 년에 한 차례 맞대결을 펼친 바 있다. 당시 맥그리거는 포이리에게 일 라운드 만에 티케이오 승리를 거둔 바 있다.